조선 후기의 개화파 정치가 김홍집 이야기. 1880년 수신사로 일본에 다녀온 뒤 황춘센의 조선 책략을 소개하고 개화 정책을 적극 추진하게 한 공으로 예조 참판에 올랐으나 반대하는 유학자들의 세력에 밀려 벼슬에서 쫓겨났다. 1882년 고종 19 구미 열강의 통상 요구와 임오군란의 뒤처리 등 복잡한 국제 문제에 부딪히자 다시 관직을 맡아 외교 문제를 잘 마무리 지어 경기도 관찰사가 되었다. 1894년 동학농민운동이 일본군과 합세한 관군에게 진압되자 친일 세력의 대두로 제1차 김홍집 내각을 조직 총리 대신이 되었다. 이듬해 청일 전쟁으로 일본의 세력이 커지자 강력한 친일 세력인 제2차 김홍집 내각을 조직 총리 대신으로서 홍범 14조를 발표하는 등 새로운 국가체계를 세우고 갑오개혁을 단행했다. 그해 일본은 을미사변을 일으켜 명성 황후를 죽인 뒤 제3차 김홍집 내각을 세웠다. 을미사변 및 단발령의 강행 등으로 대일 감정이 극도로 악화되고 전국에서 의병이 일어나자 전국이 혼란한 틈을 타 아관 파천으로 친러파 내각이 조직됨으로써 김홍집 내각은 무너졌다. 이때 많은 대신들이 피살되었으며 김홍집도 광화문에서 성난 군중에게 살해되었다. 순종 때 대제학 벼슬이 내려졌다.